에베소서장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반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생하라 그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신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언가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보이지 말라 이는 성대이마땅한반이라 누치한 거리사 금 말이나 희롱 말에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이고 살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고 두상 송대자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억받지 못하라니 누구든지 어떤 말로 너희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말한 말만 하나님의 진노가 불신 종의 애들들에게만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한 자가 되지 라 말라. 너희가 전해 놓은 어둠이든 이젠 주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한 것과 런것 진실함이니라 저를 기이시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에 책망하라 그들이임밀히 행하는 것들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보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것이다 드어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시기를 잠자한 자에 깨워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빛을 주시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하여 야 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즉 지혜 있는 자 같이 세월할게라 때가 아까니라 그러므로 우리 성자가 되지 말고 즉 주의 뜻이 모신 걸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든 즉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지하 찬송과 실려한 노래들로 서로 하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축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에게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죽게하듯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몸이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몸이됨과 같은 이니 그가 바로 몸에그 주신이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 자신을 주신과 같이하라. 이는 곧 물러시이사 말씀을 깨끗하게 해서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워서 티나처럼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양육하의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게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안에 화파 그들이 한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떠 나는 그리스도의 교회에 대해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안에 사랑하기를 자신 같이하고 아내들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